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사유하시고 인애를 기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을 주님의 날개 아래 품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의 손길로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특별히 저희들 노년에 육신은 날로 후패하여 가지만 건강 허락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오늘도 이른 아침 고넬료의 조찬기도에 참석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군 복음화를 위하여 기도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크신 은혜 감사드리며 남은 삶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쁘신 뜻대로 살기를 소원하오니 저희들 어느 길을 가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실족치 않게 하여 주시고 항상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영적으로 승리하는 삶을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역사를 주관하시고 역사를 이끌어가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셔서 그렇게도 못 살고 가난했던 이 땅에 세계가 감탄하는 경제발전의 기적과 민주화의 기적, 군사강국의 기적을 이루게 하여 주시고 복음의 불모지에서 세계적인 기독교 신앙 강국으로 우뚝 세워주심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우리 현실은 좌파 세력들이 모든 분야를 장악함으로써 대내외적으로 총체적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들은 국가 발전이나 민생보다는 당리 당략과 사리사욕, 부정부패 등으로 온 나라가 심한 중병을 앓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찌하여 합니까? 위기에 처한 우리 대한민국을 살리는 길은 인간의 힘이나 능력이나 지혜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사오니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분단의 비극을 아파하시고 통일을 계획하고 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금 이 시간에도 강제수용소와 지하 감옥에서 고통받고 있는 북녘 땅 수많은 성도들과 탈북 난민들을 지켜주시고 무너진 삼천여 개의 북한 교회가 재건되는 부흥의 날이 속히 이르게 하여 주셔서 복음화된 통일조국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룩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생명의 말씀을 전하시는 곽선희 목사님 영육간에 늘 강건케 하여 주시고 민족과 시대 앞에 계속해서 크게 쓰임받는 영적 지도자로 세워주옵소서. 감사하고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